오로라, 깨 있었네. <laughs> 아직 오십밖에 안 먹었습니다. 많이 먹고 잘 자라야 될 거 아니야? 왜 안 먹어? 이렇게 신났어.
돌려. 어, 자는 거 아니고 돌려.
엄마 도와줄게. 슉.
좋아, 그렇지.
우와.
그러자.
어이구.
가라. 가라. 할 수 있어. 그렇지.
어.
조금만 더. 그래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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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래.
우와. 우와. 난 용맹한 아기 사자예요. 다 덤벼. 어. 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음. 급하게 먹고 있어.
역시 에너지가 덜 빠져서 안 먹는 거였구나, 너.
응.
응?
더 굴려야 돼. 진짜 물에 적셔도 안 가라앉는 머리다. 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자. 어이구.
어이구.
잠이 오지 벌써. 응, 자세 잡아. 응, 그치? 잘 자는 거예요, 혼자서. 잘 자는 거다. 응, 싫어하지 마. 그게 끝이에요.
끝이에요?
예, 자기가 자세만 잡으면 돼.
뭐라고?
치킨콜?
치킨콜?
지금 육포하고 새우 머리칩하고 구운 감자 먹었잖아요. 맥주 두 잔에.
근데 치킨콜?
<laughs> 나 할머니가 된 것 같아.
그래.
무릎이 시려, 골반도 시려.
어허.
엉덩이가 쪼개질 것 같아.
똥도 잘 싸고. 가만히 들어가 있다. 아이고, 아 힘들겠다. 어? 어떤데?
이런 꽃가옷 입히는 재미가 있네.
아, 예쁘네.
응, 응.
이렇게 입혀놓으니까. 자, 짜잔.
짜잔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야, 절하기 시, 어렵네.
더비타임, 더비타임 한번 시켜주라.
자, 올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세배 드려요.
부산에 놀러 갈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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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잠깐만. 개, 개었다, 개었다.
아유, 고생했다, 로라야. 아침부터 생쇼였다, 사실은.
아. <laughs>
내가 없다고?
아니, 왜 기억을 못하냐면, 뇌를 낳았어.
얘를 로라에게 다 줘버렸어?
아니, 로라랑 같이 뇌를 낳았다.
너는 지극히 정상이야, 자기야. 원래 결혼 전에도 그랬고 출산 전에도 그랬어. 자꾸 뭐가 바뀌었다고 얘기하는데 바뀐 게 없어.
<laughs> 아니야, 진짜로 기억력이 더 안 좋아졌어.
출산 전에도 이랬다.
어? 눈 마주쳤다. 맛있다, 진짜 맛있다.
언제 신을 수 있는데, 로라야?
너무 커.
로라야 언제 신을 수 있는데?
이거, 이거 아니야.
로라야.
이런 거 언제 입히노?
로라야 언제 쓸 건데? 로라야 언제 쓸 수 있는데?
아니, 이거 어린이 모자 아니야? 진짜 크다.
키즈지, 키즈.
내가 쓰면 안 될까?
궁금하네.
<laughs> 원래 딸이랑 엄마 모든 걸 쉐어하는 거야.
양심 있나?
설날에 맛있는 전이랑 치킨 오 분 구이,
그리고 월매 막걸리.
월매 막걸리.
음, 희한하네. 근데 요거트 신맛이 많이 나.
응.
뭔가 내 스타일은 아니야.
응. 인천 살아서 좋은 거 소송주 있다는 거. 그냥 인천이라는 도시가 좋나?
어? 그냥 좋다, 사실.
응.
내가 인천 살아서 좋은 점은 맛있는 중식당 많은 거.
아, 그것도 있지.
응. 내가, 응.
이번 주 다가오는 토요일 여섯 시간 줄게.
응.
열두 시부터 저녁 여섯 시.
이거 맛있어?
진짜 줄게. 갔다 오나. 진짜 줄게. 왜냐면 나는 저거 귀여워서 별로 자유시간 안 갖고 싶어.
아이고, 자유 갈게 기다려.
괜찮지? 음. 아이고, 잘했다. 안녕하세요. 로코입니다.
네 손가락 네가 깨물고 아프다 하면 어떡하는데. 네 손가락이잖아. 내가 넣었나? 네 손가락 네가 빨고 아프다고 하면 어떡하는데. 이래가지고.
<laughs> 오, 입으로 가져간다. 아이고. 아이고. 우와, 잘한다.
그래서 인근 축구를 좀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. 여기 이제 앞으로 지켰고 이제 인근에 요거 한 두 배 정도 큰 선수로 이동을 합니다. 수초 공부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수초.
너무 편하네. 너무 편하네. 너무 편하네.